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오백십오 호 제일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지원 참여기관 이십오 일까지 모집. 경기도가 발달장애인 자기결정권과 선택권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자립 실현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오는 이십오 일까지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지원 참여기관을 모집한다. 자조모임은 성인 발달장애인 당사자 네 명 이상으로 구성되고 조력자가 활동을 보조하며 돈 관리 교육, 키오스크 이용 등 자립준비, 요리와 운동 등 취미활동, 캠페인과 지역봉사 등 권익옹호, 사교 모임 등 다양한 활동을 한다. 신청 대상은 발달장애인 대상 서비스 제공 능력 및 경험이 있는 공공비영리 민간기관, 법인, 단체 등 포함 등이며 모임 구성원은 십팔 세 이상 발달장애인 네 명 이상, 활동비 집행 및 정산 등 보조 업무를 지원할 조력자 한 명으로 구성된다. 제출 서류는 신청기관의 공문, 신청서, 활동계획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이며 이메일, 등기 우편, 직접 방문을 통해 접수하면 된다. 한 차와 두 차 심사를 거쳐 최종 결과는 삼월 십구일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된다. 이천이십오 년 추진한 자조모임 지원사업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 참여자의 구십삼 퍼센트 이상이 만족한다고 응답해 정책 효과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은주 경기도 장애인 자립지원과장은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지원이 발달장애인의 자립역량을 강화하고 사회참여 촉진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발달장애인지원센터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프로소 점 오어 점 케이알 슬래시 자이이용기 내 새소식에서 확인할 수 있다. 관련 문의는 경기발달장애인지원센터 공칠공 오공팔구 일팔사사로 하면 된다. 제삼십오 회 장애인 고용 콘텐츠 공모전 개최. 고용노동부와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이천이십육 년 제삼십오 회 장애인 고용 콘텐츠 공모전을 개최한다. 장애인 고용에 대한 공감대 형성을 위해 올해로 삼십오 회를 맞이하는 이번 공모전에서는 포스터 디자인과 영상, 숏폼, 스토리텔링, 에세이, 세 개 분야의 작품을 공모한다. 장애인 고용에 대한 차별을 없애거나 관심을 제고하는 등 장애인 고용과 관련된 내용을 자유롭게 표현한 작품이면 누구나 응모가 가능하다. 삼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공모전 홈페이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키드건테스트 점 컴를 통해 작품을 접수할 수 있고 심사 결과는 사월 십삼일 공모전 홈페이지 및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홈페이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키드 점 오어 점 케이알을 통해 발표된다. 분야별로 최우수작 한 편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상과 상금 이백만 원, 우수작 두 편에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상과 상금 백만 원, 장려상 네 편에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상과 상금 오십만 원을 수여한다. 선정된 작품은 장애인 고용 인식 개선을 위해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될 예정이다. 인사혁신처, 올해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 칠십 명 선발. 행정, 기상, 사서 등 분야에서 올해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을 칠십 명 선발한다. 인사혁신처, 처장 최동석는 이천이십육 년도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 경력경쟁 채용시험 시행계획을 국가공무원 채용시스템 공무원 점 코씨 점 케이알에 공고했다고 십삼 일 밝혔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교육부, 보건복지부 등 열여덟 개 중앙행정기관에서 스무세 개 분야에 걸쳐 채용을 진행한다. 직급별로는 칠 급 두 명, 팔 급 한 명, 구 급 쉰여덟 명, 연구사 여덟 명, 전문경력관 한 명을 선발한다. 최종 합격자는 우편물 관리, 교무, 학사행정, 기상예보 지원, 농업자료, 데이터, 연구 관련 업무 등 중증장애인 근무에 적합한 직위로 배치된다. 원서는 삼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온라인으로 접수해야 하며 서류 전형, 사월, 면접시험, 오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을 거쳐 칠월 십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한다. 응시 자격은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따라 중증장애인에 해당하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선발 단위별로 정해진 자격증과 경력, 학위 등의 요건 중 한 개라도 충족하면 된다. 선발 단위별 세부 응시 자격 요건과 원서 접수 방법, 시험 일정, 편의 지원 신청 등 자세한 내용은 국가공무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한편 중증장애인 경력 채용은 상대적으로 고용 여건이 열악한 중증장애인의 공직 진출 기회를 넓히고자 이천팔 년 처음 도입됐다. 이천팔 년 열여덟 명을 시작으로 지난해까지 총 오백이십오 명 별표 사인 이 선발됐으며 중앙부처에 근무하는 중증장애인 공무원 수도 총 천이백이십일 명 별표 사인 별표 사인으로 매년 꾸준히 증가 중이다. 인사처는 올해도 중증장애인 응시자의 수험 환경 개선을 위해 편의 제공 신청을 받아 맞춤형 지원에 힘쓴다는 방침이다. 원서 접수 시 희망자에게 가족이나 친구 등 예비 연락처를 함께 받아 시험 단계마다 필요한 시험 정보와 유의사항 등을 안내할 계획이다. 면접 시에는 응시자의 장애 특성에 맞춰 인공와우 등 보조기기를 착용할 수 있고 필담 면접 등 다양한 편의 지원을 제공하며 시험 당일 돌발 상황에 즉각 대처하기 위해 별도의 특별상황 전담 대응 조직, 팀을 운영할 계획이다. 임용 이후에는 높낮이 조절 책상, 테이블 등 보조공학기기와 휠체어 이동 지원 등 일터에서 필요한 지원 등을 통해 공직 적응을 돕고 있다. 김성훈 인사처 차장은 중증장애인이 공직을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을 수 있도록 적합한 직위를 지속 마련하는 한편 장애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으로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다.